자, 세 번째 본문을 보시면 두 번째 본문에서는 이제 자기는 그렇게 잘 될 거라고 믿었지만 절대로 그런, 일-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라고 했죠. 그래서 in the early fourteen eighty, fourteen eighties, 천사백팔십 년대 초반에, 그러니까 천사백팔십일 년부터 뭐 천사백팔십이 년, 팔십삼, 팔십사 그 정도 되겠죠. 천팔백사십 년대입니다. 요 연도가 아니고 연대. 천팔백사십 년대 초반에 다빈치가 began to work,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루도비코 스포르차 in Milan. 밀란이나 밀란, 밀란, 밀라노죠. 밀라노에 있는 이 사람을 위해서 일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고용이 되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지. Begin이라는 동사는 뭐 to부정사나 동명사 아무거나 쓰시면 되겠다라는 건 너무 네, 식상한 얘기가 되겠고요. 자, he was given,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는 주어졌다라고 해서 give란 동사를 수동태로 이렇게 쓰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Give란 동사가 사형식 동사기 때문에 사형식이니까 누구누구에게 뭔가를 주다. 사형식이기 때문에 에, 능동 수동을 구분할 때 꼭 좀 해석을 해서 풀어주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는 많은 다른 역할들을 지가 준 게 아니고 다른 역할을 주어졌단 말이야. 이 사람에게서 고용되어 일을 할 때 he was given. He was giving이 아니고 given입니다. 요거 giving 쓰시면 틀린다라는 거. Giving은 안 돼, 안 돼. 그죠? 자, 그는 주어졌다. 그는 받았다. 많은 다른 역할들을 받았는데 역시나 such as가 뭐뭐와 같은이겠죠. 음악가 역할, 화가 역할, 그리고 공학자 역할을 다 지금 떠맡았다 이런 얘기지. 똑똑하니까 뭐 일들을 맡기겠죠. And he was also, 그는 또한 not put. He was put in charge of the kitchen. 그는 또한 넣어줬어. 역시나 수동태 쓰고 있다는 겁니다. 음, put A into, 뭐 put A in charge of인데 결국은 그는 또한 넣어졌다. 책임 속에 넣어졌다. 부엌, 주방을 담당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He was also put in charge of the kitchen. 그가 넣었다 다른 사람을, 이게 아니고 그가 넣어줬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수동태 썼다는 거 꼭 다시 주목해 주셔야 되겠고요. He was also put in charge of the kitchen. 그래서 he was happy. 그는 행복했죠. To be given. 역시나 이것도 시험 백 퍼센트 나옵니다. 지가 준 게 아니라 자기에게 주어져서, 준 게 아니라 주어져서 굉장히 기뻤다 이런 얘기야. He was happy. He was happy to to give 쓰시면 틀린다 이런 얘기죠. 주어서 행복했다가 아니고 자기한테 주어져서 뭐가 또 다른 기회가 주어져서 굉장히 행복했다. 어떤 기회냐? To pursue his passion for cooking. 요리를 할 수 있는, 요리를 위한 그의 열정을 추구하는 추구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주어지게 되어서 굉장히 행복했다. 다시 한번 He was happy. 그는 행복했습니다. To be given. 자, 이때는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happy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감정의 원인.
그지? 예. 그는 행복했다. 음, 주어서가 아니고 또 다른 기, 아니, 주어서가 아니고 또 다른 기회가 주어져서. 그래서 to give가 아니고 to be given 요거 써야 된다는 거. 또 다른 기회인데 어떤 기회냐? To pursue his passion for cooking. 요리에 대한 그의 열정을 추구할 수 있는, 계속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주어져서 굉장히 행복했다. 즉, 다빈치 did not stop, 멈추지 않았죠. 창의적인 요리를 만드는 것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창의적인 요리를 만드는 것에만 제한된 게 아니고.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 ing 썼다는 거 다시 한번 또 보시면서 그는 어, cook 요리하고 싶었죠. 훨씬 더 훨씬 더 빠르고 쉽게 요리하고 싶었다. 다시 한번 He wanted to cook much more quickly and easily. Want 다음에 to 부정사가 목적어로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And thus 따라서 따라서 thus 이것도 밑줄 쳐주시고 따라서 그는 발명했다. 뭐 이런 이런 목 이런 속이 소망이 있었단 말이야. 따라서 그는 발견했다. 새로운 기계를, 자신의 주방을 위한 새로운 기계를 이제 예, 발명을 한 거야. 이게 뭘까? 봅시다. 자, 그는 만들었습니다. 기계들을 만들었는데 어떤 기계냐? That could crush. crush 그러면 으깨다지, 으깨다. 야채를 으깨고 스파게티를 당겨줄 수 있는 그러한 기계를 만들었다. 자, 다시 한번. He created machines. 기계를 만들었는데 그 기계가 crush vegetable. 어, 야채들을 막 으깨서 질겨. 그리고 pull 스파게티. 그 야채를 집어넣어서, 그치? 스파게티를 pull 끌어당길 수 있는 이러한 기계를 개발한 거야. 그는 심지어 만들었어. 어, 저기 he, he made a device. 장치도 만들었는데 어떤 장치냐? 역시나 이제 앞에서도 이제 이게 다 지금 꾸며주고 있는 동사가 나오니까 주격관계 대명사 that이죠. 이것도 똑같이 주격관계 대명사 that이지. Scare, scare라는 단어가 이제 겁주어서 쫓아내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러분. 겁주어서 쫓아내다. 그는 심지어 이런 장치, 기계도 만들었는데 겁주어 쫓아낼 수 있는 기회, 개구리들을 어디로부터? Water tank, 물탱크에서 개구리가 많이 모였나 봐요. 물탱크에서 개구리를 이렇게 쫙 흩어지게 할 수 있는 scare, 겁주어서 쫓아버릴 수 있었던 이런 장치도 만들었다. 그죠? 확실히 확실히 they were all very innovative. 그들은 모두 다 굉장히 창의적이었어. 하지만 most of them, 그들 중 대부분은 어, most of them, 대부분의 그들은 너무, 그 밑에 말한 them이라고 하는 게 이제 혁신이 되겠죠. 혁신 중에 대부분 너무 크거나 너무 어려워서 사용할 수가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이런 얘기지. 그치? 대중화가 아직은 안 됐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어, 확실하게 확실하게 그들은 모두 다 혁신적입니다만 대부분의 그들은 너무 크거나 또는 너무 어려워서 사용할 수가 없다. 사용하기에 너무 크고 너무 어렵다. 되겠니? 그래서 네, 삼과 본문이 이 정도까지 들어왔다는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